안녕하세요. 제가 그 성수의 스페이스 오매에 왔습니다. 아, 우리가 성수 이야기하면 이 구두나 핸드백 이런 가죽 제품을 많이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 오매에서는 지금 민화 성수에 도착하다 이런 전시가 열리고 있는데요. 민화 작가들과 어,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여기에 현대적인 어떤 명품들이 또 그림에 등장하기도 하는데요. 여기 지금 김희순 선생님을 만나서 잠깐 설명 듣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이번 이 전시에 대해서 또 여기 이 한 손에 들어오는 그림 이렇게 지금 붙어 있는데요.
네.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세요.
네. 제가 이 작업은 수시로 하는 작업인데요.
네. 네.
이 작업을 왜 하냐면 그림이 어떻게 어렵지 않고 이동성도 좋고 내가 좋아하는 공간에 이쪽에다 옮기고 저쪽에다 옮기고 그렇게 가볍게 생각할 수 있는 그림을, 세- 그림을 그리고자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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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어, 이렇게 가벼운 그림을 그렸고요. 얘는 이렇게 다니면서 내가 공간을 옮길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내가 좋아하는 공간에다 옮겨주고 또 이쪽에다 옮겨주고 그래서 항상 하는 작업 중에 하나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거, 이거 자체로는 컨셉은 한 손에 들어오는 그림, 한 손에 들고 내가 좋아하는 공간으로 옮기는 겁니다.
네. 네.
수시로 고착되어 있는 것이 아닌 이렇게 이동성을 중요하게 여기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선생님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서 이 지금 작품하고 구두와의 이 연결이, 연계가 어떻게 됐는지 그 부분 잠깐 설명을 해 주시죠.
네네. 네네네. 네. 네, 이번 전시가 브랜드하고 콜- 콜라보인데요.
네.
지금 여기 보시면 Its Own Weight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이 name도 굉장히 저는 좋았고요. 그래서 이것을, 어, 작품을 만드는데 어떻게 생각했냐면 가장 가벼운 소재들을 썼습니다.
네. 네. 네.
나비, 꽃, 새.
네.
그 가벼운 소재 위에 더 가벼운 구두가 올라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가볍게 살기를, 가볍기를 원하면서 그린 그림이고요.
예. 네. 네.
또 이 그림을 보시고 이분, 그러니까 Its Own의 디자이너님이 이 그림의 컨셉을 보고 다시 작품을 만드셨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진정한 콜라보가 이루어졌습니다.
네. 네.
이 구두를 만드셨는데 이 구두의 특징이 저는 정말 생각지도 못했지만 저의 이 꽃이 이 구두에 여기에 내려앉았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거를 보고 정말 감동을 받았고요.
네. 네.
콜라보의 확장, 콜라보의 콜라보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네. 네. 아, 그래서 이번 전시는 굉장히 색다른 의미를 부여하고 정말 뜻깊은 이런 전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민화가 더 현대적으로 발전해가는 어떤 그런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